비장미 넘치는 바다는 꾼들에겐 이렇게 위안의 방식이 된다. 본류대에 강한 조류가 흐르는 포인트, 센 물을 좋아하는 대물급 어종들의 출현이 잦은 곳이다.
중무장 했다가 약간 좀 경량대로 바꿔, 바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에 힘이 없어 그런가 버겁네요. 중량이 너무 무거워서 낚싯대가. 일단 해보고 진짜 큰 대부실 붙으면 다시 바꾸는 한이 있더라도 지금은 약간 경량으로 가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낚싯대는 이 호대입니다. 이 호대에 닐은 사천 번. 일단 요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원줄은 사 호입니다. 약간 뭐 현지권 말로는 약하, 약하다 하는데 일단 해보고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겠습니다.
꿈의 바다, 낭만의 바다, 아름다운 조행은 계속된다.
출조, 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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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조 가마주가 줄. 와, 이 장난 아닙니다. 으아.
시원스럽게 잠기는 입질, 힘찬 릴링을 시작한다.
와, 뭐야 이 마치노? 아, 꼼짝도 안 합니다. 이야, 아, 우와. 아, 아까보다 씨알 영 더 큰 것 같은데. 자, 이제 올라옵니다. 올라오게. 아, 됐어, 됐어. 아, 으아, 으아.
낚싯대의 휘청거림, 바로 이 절정의 순간을 위해서가 아니던가.
자, 서서히 올라옵니다. 붙어보자, 이놈아.
박빙의 승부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
자, 보자.
아, 과연 얼마 될까요, 씨알이? 아,
시원한 챔질 그리고 당찬 저항.
와.
물속에서 당기는 힘이 만만치 않다.
자, 자, 올라옵니다. 아. 자, 제가 밑에 먼저 보기 시작합니다. 얼굴은 봐야 안 되겠습니까? 자, 오, 자꾸 배 밑으로 안, 배 밑으로 안 되는데. 자, 한 십 미터까지 올라왔는데 힘이 안 빠져. 거기 힘이 안 빠집니다. 아, 저절로 신음 소리가 나네요. 좋습니다. 야, 부시리. 오, 방, 방어입니까? 아유, 완전 유사, 유타. 미사일 이거 유타, 유타. 아, 좋습니다. 부시리하고는 힘이 장, 배로 차네. 자, 감사합니다. 자, 부실, 부실인 줄 알았는데, 자, 방어 시즌 시작이다 보니, 자, 뭐, 대방은 아닌데, 중방은 약간 넘은 사이즈인데, 힘이, 힘도 좋고, 빵 장난 아니네요.
꾼의 손에 쥐어진 승리의 전염을.
좋습니다. 역시 울릉도입니다. 아, 딱 멋집니다. 무겁고, 저울이 없네요. <laughs> 대충 한 칠, 팔 킬로그램 나가겠습니다. 방어 부시리 구별 방법은, 방어는 직각입니다. 직각이고 부시리는 약간 둥그스름하고 체구가 일단 다릅니다. 방어 부시리는 일단 좋습니다. 아, 고맙다 이놈아. 멋진 손맛 안겨줘서 고맙다. 아따 이놈.
쿠로시오 난류 영향으로 일 년 열두 달 다양한 어종을 배출하는 전천후 낚시터다. 짜릿한 만남을 기약하며 낚시의 즐거움은 계속된다.
크릴로 입질이 없어서 오징어, 오징어 눈입니다. 이제 팁이 하나 있습니다. 한 가지. 바늘, 바늘 귀가 안 보여야 됩니다. 요거는 현지권의 팁입니다.
꾼의 욕망도 점점 커지고 있다.
예, 지금 입질은 오징어 눈깔입니다. 턱효입니다. 턱효.
갯내음이 물씬 나는 바다 위에 서면 더욱더 큰 심호흡으로 푸릇한 바다의 향기를 받아 마신다.
물속 저 깊은 곳에 웅크리고 있는 녀석들을 불러본다.
아, 따렵다.
빅히트!
강산, 강산이, 아따, 이런 것이 많습니다.
파이팅이 이어진다.
입질이 상당히 간사스럽네요. 견제 안 들어가면 입질이 안 들어옵니다. 아따,
기대감은 부풀어 오르고 낚싯대는 하늘로 솟는다.
아따, 뭘 모아도 이리 힘을 쓰노? 확실히 수심 깊은 데는 힘이 장사입니다, 장사. 자, 떴습니다. 아, 따 좀 떠라.
천금을 준다고 해도 바꾸지 않을 꾼들만의 즐거움이 여기에 있다.
점심 짜장면 먹고 왔는데 이렇게 침쓰면 안 되는데. 야, 이놈아!
수면의 모습을 보였지만 요동을 치며 이리저리 달아나고 있다.
자, 보입니다. 아따. 그래, 크다란 놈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도 방어입니다. 아까보다는 약간 난데, 그래도 힘은 뭐 장사입니다, 장사. 입질이 그런데 물이 안 가니까 상당히 간사스럽고 뒷줄 안 잡아주면 안 가져갑니다. 손맛 좋습니다.
입질이 아주 약합니다.
시원하게 낚싯대가 솟아오른다.
좋습니다. 이건 그리는데
가슴 두근거리게 하는 이 즐거움이 바로 바다 낚시의 매력이다.
이십 미터 안 내려가는 것 같은데.
이십 미터 내려갑니다.
자,
아가미가 요래 약간 뭉툭한 게 부실입니다.
물 밑에 고기는 있습니다. 고기는 있는데 조류가 막 일, 일도 안 갑니다. 일 도 거의 그냥 수직으로 내려가는데 지금 한 이십 미터권 어, 요래 물고 있습니다. 바닥 수심이 한 삼십 미터 되는데 견제 안 들어가면 입질을 못 받는 상황이고, 이, 뭐 이, 이 상황에서 조류만 약간 뻗어주고 이러면 어, 오후 한 네 시경부터 해거름까지 좀 들 것, 마리수도 좀 들 것 같습니다. 밑에 고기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요.
큰 손맛을 찾는 꾼의 기다림은 계속된다. 부지런히 채비를 흘려본다.
자, 여기는 특이하게 뭐 크릴도 들어가지만서도 오징어 눈입니다. 눈. 오징어 내장하고 섞은 거. 자, 이걸 밑밥 뿌립니다. 저도 처음 봤습니다. <laughs> 해쇼 땅 떨어지면 가자. 삼십 분이가.
꾼들의 기다림에는 지루함이 없다. 멋진 파이팅을 기대하며 바다를 응시해보는데
<laughs> 어, 저절로 신임이 안.
우당탕탕 바쁘다 바빠.
아, 자, 몸맛에 신음소리에 아주 즐거운 낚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물급 어종들의 몸짓은 꾼들을 분주하게 만들고 있다.
아, 오랜만에 이 손맛 보러 이 먼 울릉도까지 달려왔습니다.
그것도 아닙니다. 요새는 또 멀고도 가까운 섬입니다. 배도, 배도 좋아졌고. 오십시오, 울릉도로. 멋집니다.
녀석도 마지막까지 안간힘을 쓰는데
와버려.
배전에 올라서도 지치지 않고 힘을 쓰고 있다. 야생의 바다는 시원한 어신과 함께 저물어 가고 있다.
낚시는, 낚시는 저래하는 겁니다. <laughs> 저 봐라. 저 봐라, 저 큰배. 하하, 느긋하잖아. <laughs> 어, 옆에 왔습니다. 아, 왔세.
챔질을 한 후 저항하는 힘은 괴력을 자랑하는데 이에 맞서는 꾼의 전술은 단단한 채비와 침착한 대응이다.
부실이. 뭐가 끼지, 셀마.
몰아치듯 들어오는 입질.
어, 배 밑에, 배 밑에.
이 바다는 분명 멋진 추억으로 오랫동안 남을 것입니다.
와버려.
바다의 유혹은 절정을 향하고 꾼들의 욕망도 높아만 간다. 철숲길 배전엔 웃음꽃이 활짝 피고 있다. 근육질 몸매를 자랑하는 녀석과의 승부는 지금부터 본론이다.
동해바다 최동편입니다. 울릉도까지 왔, 왔는데 뭐 생각만큼 큰 많은 마리수 큰 조황은 없었습니다. 뭐 낱마리지만 그래도 막 심심찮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손맛 큰 손맛 보고 오늘 여기까지 즐겼습니다. 뭐 그런 나름대로 뭐, 뭐 실망은 안 하는데 큰 만족까지는 못하고 그래도 막 재미나게 즐겼으면 재미나게 일단은 시원합니다.